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평소에는 이런 주제에 대해 깊게 생각하거나 누군가와 솔직하게 나누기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편안하게 대화를 나눈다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풀어볼게요. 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본 적 있으신가요? 여성들은 어떤 느낌을 받을까? 혹은 남자와 여자가 느끼는 게 그렇게 많이 다를까? 이런 질문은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았을 거예요. 그런데 막상 답을 찾으려고 하면 어렵죠. 이유는 간단해요. 다른 사람의 몸과 마음을 내가 온전히 이해하기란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더군다나 이런 이야기는 민감한 부분이 많아서 누군가에게 묻기도 솔직하게 답하기도 쉽지 않죠. 이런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인정해야 할 사실이 있어요. 바로 여성의 감각과 느낌은 정말 다양하다는 거예요. 사람마다 상황마다 상대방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죠. 예를 들어 어떤 여성은 새로운 경험에 설레는 마음이 더 크고 어떤 여성은 그 순간의 낯설음과 두려움이 더 강할 수 있어요. 또 누군가는 아주 소소한 스킨십에도 깊은 감동을 느끼는 반면 다른 누군가는 아무런 느낌이 없을 수도 있죠. 여성의 느낌은 이런 다양성 때문에 단순히 좋다, 나쁘다 로 설명하기 어려운 거예요. 때로는 아주 섬세하고 때로는 예상치 못하게 강렬하기도 하죠. 우리가 이런 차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상대방에게 무심코 상처를 줄 수도 있고 스스로의 경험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글에서는 여성들이 경험하는 감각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고 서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고자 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은요. 이 주제가 단순히 여성이 무엇을 느끼는지에 대한 호기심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남성과 여성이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존중하며 더 건강한 관계를 맺는 방법을 찾는 데 도움이 되는 대화라는 거죠. 특히 이런 이야기들을 서로 솔직하게 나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성들은 어떤 상황에서 어떤 느낌을 받을까요? 그리고 그 느낌이 왜 그렇게 느껴지는 걸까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도 새로운 시각을 얻고 나아가서는 스스로와 상대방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여성들이 느끼는 감각은 경험에 따라 정말 다양하게 달라질 수 있어요. 사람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처한 상황마다 완전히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여성들이 겪는 경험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첫 경험, 일반적인 관계, 그리고 새로운 상대와의 첫 관계에서의 느낌이에요. 먼저 첫 경험 이야기를 해볼까요? 사실 첫 경험은 누구에게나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드디어 성인이 되는 기분이다 라거나 이제 나도 진짜 연애를 하는구나 같은 설렘과 기대가 가득하죠. 그런데 막상 그 순간이 다가오면 예상했던 것과는 다르게 느껴질 때가 많아요. 예를 들어 어떤 여성은 첫 경험에서 통증이나 낯선 감각에 당황하기도 해요. 이게 왜 좋다는 거지? 난 아프기만 한데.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죠. 첫 경험은 아무리 준비를 잘했다고 해도 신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많은 여성들이 첫 경험 이후에 다시는 하지 말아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해요. 그만큼 낯설고 심지어는 무서운 경험으로 다가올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느낌이 시간이 지나면서 변한다는 거예요. 한두 번의 경험을 통해 몸이 익숙해지고 상대방과의 신뢰가 쌓이면서 이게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깨달음을 얻는 순간이 오거든요. 그러면서 서서히 낯설음은 사라지고 설렘과 즐거움이 그 자리를 채우게 돼요. 이제 첫 경험을 지나 좀 더 익숙해진 상황을 떠올려 볼게요. 이 시점에서는 대부분의 여성들이 관계에서 느끼는 따뜻한 감각과 만족감을 이야기해요. 따뜻하고 부드러운 무언가가 자신을 채우는 느낌, 그리고 그로 인해 느껴지는 안정감과 행복감이죠. 어떤 여성은 이 감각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마치 내가 푹신한 침대에 누워있는 것 같아요. 몸이 매트리스 속으로 스르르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랄까요? 또 다른 사람은 단단한데 미지근한 거북이 알이 내 안에 들어오는 기분이 들어요. 라고도 말하죠. 신기하죠? 표현은 다르지만 공통적으로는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안정감과 충만함을 느낀다고 해요. 이런 감각을 제대로 느끼려면 중요한 것이 하나 있어요. 바로 여유예요. 많은 여성들이 말하길 처음부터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시작하는 것이 감각을 훨씬 더 풍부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 상대방이 그 순간을 즐기고 천천히 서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더 많아질수록 여성들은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새로운 상대와의 첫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아무리 연애 경험이 많아도 새로운 사람과의 첫 만남은 또 다른 감정과 느낌을 불러일으켜요. 기대감과 설렘도 있지만 동시에 긴장과 불안도 크죠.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이 사람에게 매력적으로 보일까? 이 순간이 잘 맞아갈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다 보면 정작 그 순간에 몰입하기 어려울 때도 있어요. 어떤 여성은 이런 심리 상태를 마치 시험 보는 것 같은 기분이라고 묘사하기도 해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의 배려와 공감이에요. 상대가 충분히 편안하고 나를 존중한다는 느낌을 줄수록 여성은 더 자연스럽게 순간을 즐길 수 있어요. 반대로 상대가 서두르거나 자신의 욕구에만 집중한다면 그 순간은 불편함과 거리감으로 남게 될 가능성이 크죠. 어때요? 이렇게 첫 경험, 익숙한 관계, 새로운 관계의 차이를 살펴보니까 좀 더 이해가 되시나요?
여성들은 이렇게 경험과 상황에 따라 정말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 있어요. 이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신체적인 차이가 여성의 감각과 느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남성과 여성의 신체적 차이는 관계의 느낌에 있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거든요. 이 주제는 특히 많이들 궁금해하는 부분이기도 하죠. 먼저 남성의 크기와 형태가 여성의 느낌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사실 이 주제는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해요. 흔히 남성들은 크면 클수록 좋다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로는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여성들 중에는 크기가 큰 경우 압박감이 느껴져 불편하거나 심지어 통증을 경험하는 사람도 있어요. 특히 처음 경험하거나 상대방의 태도가 서툴 경우엔 더 그럴 수 있죠. 반면 크기가 작은 경우에도 여성들이 불만족을 느낄 수 있어요. 채워지는 느낌이 부족하다 거나 충분히 몰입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결론적으로 여성들은 크기 자체보다는 상대방의 배려와 조화로운 접근 방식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해요. 크기와 관계없이 상대방이 어떻게 다가오고 어떤 식으로 관계를 이끌어가는지가 훨씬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렇다면 기술과 태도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이 부분은 관계의 질을 결정짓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요소예요. 여성들은 대체로 속도와 리듬의 변화, 서두르지 않는 여유, 그리고 상대방의 반응에 대한 섬세한 관찰을 중요하게 여긴다고 말해요. 예를 들어 어떤 남성은 처음부터 빠르고 강한 움직임을 선호할 수 있지만 많은 여성들은 오히려 천천히 시작해 주기를 원한다고 해요. 처음에는 부드럽게 점차 강도를 높이는 방식이 더 많은 만족감을 준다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이 자신의 몸짓이나 소리를 통해 보내는 신호를 이해하고 조율하는 것도 중요해요. 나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구나 라는 느낌이 관계의 몰입도를 크게 높여주거든요. 또한 태도도 큰 영향을 미쳐요. 상대가 서로가 함께 즐기는 시간으로 생각하는지 아니면 단순히 자신의 욕구만 채우려고 하는지를 여성은 금방 느낀다고 해요. 그래서 태도에서 오는 편안함과 존중은 기술만큼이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답니다. 마지막으로 여성의 신체는 나이에 따라 변화하죠. 특히 출산을 경험한 여성들은 몸에서 느껴지는 감각이 이전과는 많이 달라진다고 말해요. 출산 후에는 골반과 근육의 긴장도가 약해져서 이전처럼 강렬한 감각을 느끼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변화는 자연스러운 거예요. 중요한 건 변화한 몸에 맞춰 서로의 관계를 조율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좀 더 부드럽고 천천히 접근하거나 여성 자신이 몸의 근육을 단련할 수 있는 운동을 통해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신체가 달라지긴 하지만 관계에서 느낄 수 있는 감정과 만족감은 여전히 깊고 풍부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신체적인 차이보다도 상대방과의 소통과 이해가 훨씬 더 큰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에요. 이제 여기까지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신체적인 차이가 중요한 요소임은 분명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서로를 배려하고 조화를 이루는 방식이라는 점이 느껴지시죠? 특정한 상황에서 여성들이 느끼는 감각과 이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 부분은 경험의 정도와 상황에 따라 굉장히 다양하게 달라질 수 있는 영역인데요. 여기에서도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몇 가지 중요한 패턴이 있어요. 여성들이 충분히 흥분된 상태에서는 그 감각이 한층 더 강렬하고 깊어질 수 있어요. 흥분 상태에 도달하면 작은 움직임이나 접촉에도 온몸이 반응하게 되죠. 어떤 여성은 이를 마치 몸이 붕 뜬 것 같은 느낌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은 내 몸이 음악을 연주하는 것처럼 울림이 느껴진다 라고도 말해요. 이때 중요한 건 흥분 상태에 이르는 과정이에요. 많은 여성들이 말하길 단순한 물리적 자극보다도 애정 표현, 대화, 그리고 긴장감을 해소해주는 사전 단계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해요. 이런 요소들이 결합되어야 비로소 여성들이 흥분 상태에서 깊은 감각을 경험할 수 있는 거죠. 흥미로운 점은 흥분 상태에서는 감각이 단순히 좋다 로 끝나는 게 아니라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된 느낌을 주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상대방과의 교감이 훨씬 더 중요하게 느껴진다고 해요. 반대로 여성들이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관계를 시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때는 감각보다는 고통과 불편함이 먼저 느껴질 가능성이 커요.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접촉은 신체적으로 통증을 유발할 뿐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불쾌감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남성들이 여성의 상태를 살피지 않고 서두르는 경우 여성들은 내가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기도 해요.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관계 자체에 대한 거부감이 생기고 나아가서는 상대방에 대한 신뢰감마저 약해질 수 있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강요 대신 함께 만들어가는 시간이라는 점을 인식하는 거예요. 여성의 상태를 충분히 살피고 서로가 동의한 상태에서 관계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마지막으로 여성들이 특정 상황에서 느끼는 감각은 개인적인 경험과 선호에 따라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 어떤 여성은 강렬한 감각을 선호하면서도 너무 깊거나 빠른 움직임에는 부담을 느끼기도 해요. 또 어떤 여성은 상대방의 체형이나 자세 변화가 감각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이야기해요. 흥미로운 점은 특정 상황에서 여성들이 선호하는 행동이 모두 같지 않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여성은 상대방이 더 주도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좋아하는 반면 또 다른 여성은 관계가 균형 잡히고 서로의 반응을 세심히 살피는 방식을 선호하죠. 결국 이런 다양한 선호를 이해하고 조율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한데요. 이 과정에서 가장 필요한 건 소통, 이해요. 여성들은 대체로 솔직한 대화를 통해 자신의 선호를 나눌 때 더 큰 만족감을 느낀다고 해요. 특정 상황에서 여성들이 느끼는 감각은 상황, 경험, 그리고 상대방과의 교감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이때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상태와 반응을 존중하며 관계를 함께 만들어가는 태도예요. 모든 여성의 감각은 각기 다르기 때문에 열린 마음으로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고 조율해 나가는 과정이 무엇보다 중요하답니다. 지금까지 여성들이 다양한 상황에서 느끼는 감각과 그 느낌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어요. 이야기를 쭉 따라오면서 느껴지셨겠지만 여성의 감각은 단순히 신체적인 반응에 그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안에는 심리적인 요인, 경험의 축적, 그리고 상대방과의 교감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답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질문을 하죠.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 질문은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에요. 하지만 그 답은 간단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상대방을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은 그 사람만의 고유한 경험과 느낌을 이해하고 그것에 맞춰 소통하고 배려하는 데서 나오기 때문이에요. 이번 글에서 살펴본 것처럼 여성들이 느끼는 감각은 매우 다양하고 복잡해요. 첫 경험에서 느끼는 낯설음과 두려움, 익숙한 관계에서 오는 안정감과 만족, 새로운 관계에서의 설렘과 긴장감 등 다양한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며 관계 속에서 표현되죠. 또 신체적인 차이와 기술, 상황에 따른 반응은 관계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다양한 요소들을 이해하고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존중과 공감, 이해요. 상대방의 느낌과 반응을 존중하고 대화를 통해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공유하며 상대방을 위한 배려를 잊지 않는 것이죠. 결국 모든 좋은 관계의 핵심은 소통과 신뢰예요. 여성의 감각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단순히 관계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그치지 않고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가까워지는 길로 이어져요. 이 과정에서 생기는 공감과 연결감은 단순히 신체적 만족을 넘어선 진정한 관계의 아름다움을 선사할 거예요. 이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이 서로를 이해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세요.